그러면 오늘 해당 비행기에 탑승했던 한 분을 전화로 연결해 당시 상황에 대해서 좀 더 들어보겠습니다. 각, 강명덕 님인데요. 유도부 코치인데 초등부 학생들과 함께 비행기에 탔었습니다. 코치님 나와 계시죠?
여보세요?
예, 먼저 많이 놀라셨을 텐데 인터뷰에 이렇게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듣기로 열린 비상문보다 네 칸 앞에 있는 좌석에 앉아 있었다 들었는데요.
네네.
비상구가 갑자기 열렸을 때 비행기 안에서도 그 충격이 고스란히 느껴졌습니까?
네, 그 소리가 엄청 크게 나면서 이제 뒤쪽으로 바람이 쑥 날리는 느낌이 들어서 뒤로 돌아봤더니 이제 비행기 문이 열린 걸 확인했습니다.
아, 예. 예, 큰 소리와 바람. 뒤를 돌아보셨군요.
네.
당시 그 비행기 비상구 쪽, 문이 열려있는, 그러니까 비상구 쪽 상황은 어땠습니까? 돌아보셨을 때.
이제 소리가 엄청 크게 나면서 이제 문이 열린 게 확실히 보였고, 이제 사람들이 웅성웅성거리면서 소리 지르는 것도 많이 났고, 이제 엄청 당황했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예. 일단 소리가 많았고요.
네.
고도가 약 이백 미터, 이백 미터였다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제보 영상들에 보면 그런 상황은 좀 없긴 했습니다만 안에 계셨으니까요. 혹시 물건이 떨어진다거나 또는 가벼운 물건이, 가볍게 보이는 물건이 날아다닌다거나 그런 상황은 없었습니까?
네, 뭐 물건이 떨어지거나 이제 뭐 다른 게 이제 나가거나 하는 상황은 없었고, 그냥 전부 다 승객들이 안전벨트를 잘 매고 있어서 그냥 뒤로만 돌아보는 상황이어서, 예, 이제 뒤쪽은, 뒤쪽만 이제 시끄러운 소리만 계속 났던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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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뒤에 확인되는 바에 따르면 몇몇의 증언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비상구를 연 삼십 대 남성이 내리겠다고 말을 했다라는 목격자들의 증언이 있었습니다. 당시 승무원들이 이분을 말리고 도와달라고 소리를 쳤다고요?
네, 이제 그 문이 저희도 뒤쪽에서 어떤 상황이 잘 이루어진지 몰랐는데 이 계속 나가려고 했다고 이제 그런 말을 들었고, 또 그분이 나가려는 거를 승무원께서 이제 잡, 잡으면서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이제 도와달라고 하는 위험한 상황까지 있었습니다.
예. 아, 그러면 지금 안전벨트를 맨 상태에 여러분이 앉아 계셨지만 승무원들이 도와달라고 했고, 왜냐하면 이분이 못 뛰어내리게. 그 몇몇 남성들은 뒷좌석 비상구 쪽으로 가서 실제 이 사람을 좀 제압을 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군요.
네. 네. 예, 한 진짜 많은 분들이 가서 이제 떠, 이제 떨어지려고 하는 분을 이제 잡으셔가지고 이제 그 안쪽으로 계속 데리고 오려고 하는 이제 엄청 위험한 분위기가 이제 되었어요.
예. 어, 비행기가 낮은 곳에서 수평을 유지했기 때문에 망정이지, 만약 수평이 아니라면 당시 이 승객을 제압하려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몇 분이 정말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군요. 안전벨트를 빼고 서 있는 분들도 있었, 있었겠네요.
네, 이제 벨트를 풀고 다 이제 앉아, 앉아, 앉아 있지 않고 이제 벨트를 풀면서 다 그쪽으로 이제 이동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, 어떻게 진짜 작은 실수로 인해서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상황도 있었기에 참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
예. 음. 예. 다행히 그런 사고는 없었지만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. 코치님도 많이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이제 처음에는 당황해서 이제 무슨 일인가 이제 좀 그랬는데 이제 조금 지나고 나니까 조금 그래도 비행기 문이 열렸다고 생각하니까 아, 조금 많이 무서웠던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
예. 음. 알겠습니다. 그리고 비상구 근처에 육상부 학생들이, 초중등부 육상부 학생들이 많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 학생들 중 몇몇은 나중에 호흡곤란으로 병원까지 갔었습니다. 어, 학생들 그때 착륙했었을 때 이 학생들 상황은 어땠습니까?
네. 예, 저희가 다 내리고 앞에서 먼저 내렸는데 이제 나중에 오는 친구들을 보니까 이제 우는 친구들도 있었고 엎드려서 이제 계속 힘들어하는 모습을 좀 본 것 같아요.
예.
이제 코치님들이 가서 이제 많이 달래주고 이제 괜찮다고 위로도 해주고 이제 그런 친구들이 많아서 좀 많이 걱정이 됐던 것 같아요.
예. 알겠습니다. 어, 많이 당황하셨을 텐데 강명덕 코치님 이렇게 오늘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고맙고요. 놀란 마음을 잘 추스리기 바랍니다.
네.
오늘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